설운도, 한국 음악의 트로트 전설 설운도, 본명 이영춘은 천구백오십팔 년 유월 이십삼 일 대한민국 부산에서 태어났다. 그는 강한 서정성과 향수적 색채가 돋보이는 한국의 전통 음악 장르인 트로트 음악을 대표하는 가수 중 한 명이다. 사십 년이 넘는 경력을 가진 설운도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작곡가로도 활동하며 후대 아티스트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노래는 여러 세대의 한국 음악 팬들의 기억과 함께하며 그를 트로트 음악계의 대체 불가능한 아이콘으로 만들었습니다. 설운도는 부산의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보였고 감성적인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십 대 시절에 그는 학교 노래 경연 대회에 정기적으로 참여하였고 선생님과 친구들로부터 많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인기 음악 장르인 트로트는 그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당시 나훈아, 남진 등 인기 가수들이 그의 음악 스타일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설운도의 인생이 항상 장밋빛으로만 가득했던 것은 아니다. 처음에 그의 가족은 그가 전문적으로 음악을 하는 것을 반대했으며 그가 더 안정적인 경력을 갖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인내심과 타고난 재능으로 고향을 떠나 서울로 가서 노래의 꿈을 좇기로 결심했습니다. 초창기에는 그는 생계를 이어가기 위해 다양한 직업을 전전해야 했고 끊임없이 연습에 매진하며 연예계에서 기회를 찾아야 했습니다. 설운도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공식적으로 한국 음악계에 입문했습니다. 그는 따뜻한 목소리와 감성적인 퍼포먼스 스타일로 빠르게 자신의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를 유명하게 만들어준 첫 노래 중 하나는 사랑의 로. 이를 통해 그는 연예계에서 성공적인 경력을 쌓았습니다. 이 노래는 즉시 대중의 관심을 끌었고 폭넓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성공 이후 그는 꾸준히 양질의 음악 작품을 발표하며 트로트 음악계에서 자신의 입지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설운도는 남자다잉, 사랑의 트위스트, 보랏빛 수제 등 다수의 인기곡을 발표했습니다. 이 노래들은 귀에 잘 들리는 멜로디와 감성적인 가사 덕분에 노년 세대에게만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합니다. 보라색 엽서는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이 음악 방송에서 리메이크하여 부른 트로트 음악의 고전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설운도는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방송, 라이브 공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아티스트로 활약 중이다. 그는 많은 주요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트로트 음악을 젊은 청중들에게 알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트로트는 더 이상 노년 세대만을 위한 음악 장르가 아니라 한국 음악을 사랑하는 커뮤니티에서 점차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설운도는 가수 활동 외에도 작곡 활동도 하며 한국 음악 산업의 많은 젊은 가수들을 돕고 있다. 그는 젊은 가수 정동원을 위해 사랑을 시작할 나이를 작곡해 차세대에 대한 관심을 표현했다. 설운도는 늘 음악은 지속되고 발전해야 한다는 신념으로 젊은 재능들을 꾸준히 후원하고 그들에게 자신을 표현할 기회를 주었으며 트로트 음악을 계속해서 보존해 왔습니다. 그 외에도 그는 음악 작곡에 대한 많은 워크숍을 조직하여 젊은 예술가들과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헌으로 그는 유명한 가수일 뿐만 아니라 음악 산업계에서 존경받는 교사가 되었습니다. 설운도는 재능 있는 아티스트일 뿐만 아니라 수십 년 동안 트로트의 음악의 수호자이자 발전자이기도 합니다. 그는 불후의 명곡이 등 다수의 방송에 출연해 명곡을 부르고 젊은 세대 아티스트들과 소통했다. 이러한 출연은 그가 가수로서의 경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가 트로트 미남 음악의 가치를 더 잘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설운도는 그의 경력에서 많은 권위 있는 상을 수상하면서 한국 음악 산업에 대한 그의 영향력을 확인했다. 그는 많은 주요 행사에서 영예를 얻었으며 꾸준히 트로트 음악의 선두주자 중 한 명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설운도 씨는 다소 사적인 사생활을 갖고 있다. 그는 항상 자신의 음악 경력에 집중했고 많은 시간을 예술에 바쳤습니다. 그는 육십이 넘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작곡과 연주를 계속하며 진정한 예술가의 불안한 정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가족과 친구들과도 시간을 보내지만 개인적인 삶에 관해서는 항상 언론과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에 대한 열정이 오늘날까지 그의 경력을 이어가는 데 도움이 되는 가장 큰 동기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가요계의 변화에도 불구하고 트렌드를 따르지 않고 트로트 음악의 핵심 가치에 집중하며 늘 자신만의 스타일을 고수해 왔습니다. 설운도는 한국 음악계, 특히 트로트계에서 대표적인 인물 중 한 명이다. 그는 훌륭한 가수일 뿐만 아니라 많은 세대의 예술가들에게 교사이자 영감을 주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설운도는 빛나는 경력과 음악에 대한 위대한 기여를 감안할 때 한국 트로트의 전설로 존경을 받을 만합니다. 그의 노래는 음악 애호가들의 마음속에 살아있으며 한국 음악의 황금기를 상징하는 노래가 되었습니다. 설운도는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이며 그의 세대에게 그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대중음악의 황금기를 상징하는 인물이다. 그의 세대의 사람들은 그가 수십 년 동안 트로트 음악에 바친 재능, 노고, 헌신에 종종 경의를 표합니다.
그들에게 설운도는 젊은 시절의 친숙한 목소리일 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한국 음악 산업 속에서도 전통 음악을 보존하고 발전시키는 데 기여한 인물이다. 그와 비슷한 연령대의 많은 사람들은 설운도의 음악이 크고 작은 무대, 텔레비전, 라디오를 넘나들며 그들의 정신적 삶에 없어서는 안 될 부분이 되었던 시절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귀에 잘 들리는 멜로디뿐만 아니라 사랑, 삶, 전통적 가치에 대한 이야기와 진심 어린 감정을 담아내어 청취자가 공감하기 쉽습니다. 그들에게 그의 목소리는 뛰어난 젊은 시절을 떠올리게 할 뿐만 아니라 현재의 삶에서 위안과 기쁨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설운도는 독특한 목소리로 사랑받을 뿐만 아니라 예술에 대한 그의 인내와 헌신으로 그의 세대로부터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여유로운 삶을 위해 은퇴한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기여를 계속하고 음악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청중과 소통하고 젊은이들이 트로트라는 예술을 추구하도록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가 무대에 선다는 것은 동료들에게 여전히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트로트 음악이 한때 한국 문화의 영혼이었던 장르로서 설운도와 같은 헌신적인 아티스트들 덕분에 여전히 활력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지원과 관심은 우리가 더욱 우수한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큰 동기가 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에게 유용한 정보와 흥미로운 순간을 선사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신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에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